나는 그 노인을 처음 봤을 때부터 마음에 들지 않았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그냥 신경 쓰고 싶지 않은 사람이었다. 동네에서 구두쇠라고 불리던 노인. 어디서든 흥정하고 늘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남에게 사소한 도움조차 아까워하는 것처럼 굴어서 사람들에게 미움 아닌 미움을 받던 사람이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노인의 얼굴을 보면 한 가지 의문이 떠올랐다. 돈을 아끼고 또 아끼는 사람치고는 표정 속에 묘한 슬픔이 있었다. 하지만 그때의 나는 그런 걸 이해할 마음도 눈도 없었다. 그저 이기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뿐이다. 그리고 지금 와서 말하지만 나는 그 판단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얼마나 무지했는지 처절하게 깨달았다. 솔직히 말해 지금도 그날 일만 생각하면 가슴이 먹먹해지고 숨이 막혀온다. 이 이야기를 꺼내는 것 자체가 쉽지 않다. 하지만 누군가는 알아야 한다. 내가 왜 그토록 그 노인을 미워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 노인이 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았는지, 모두에게 멀리하라던 그 노인이 어떻게 나를 구해냈는지. 이건 거짓이 아니라 내 인생의 가장 큰 부끄러움이자 충격이었던 이야기다. 그 노인은 우리 동네 시장 입구에 있는 허름한 구멍가게를 운영하고 있었다. 가게라고 부르기도 애매한 작은 창고 같은 곳. 먼지가 잔뜩 쌓인 간식 몇 개, 오래된 라면, 박스, 몇 년 전에 떨어졌을 법한 행사 스티커들. 처음 보는 사람이라면 아직도 이런 데서 물건을 사는 사람이 있나 싶을 정도였다. 그런데 나는 자주 그 가게 앞을 지나갔다. 직장 때문에 새벽같이 나오고 밤늦게 귀가하던 시절, 늘 그 가게 불만 희미하게 켜져 있었고 그 노인은 작은 스툴에 앉아 무표정하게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다. 나는 그 시선이 마주칠까 늘 피했다. 이유는 단순했다. 사람들에게 들은 이야기가 너무 많았던 탓이다. 누구는 신용으로 물건을 사려 하면 단칼에 거절한다더라. 누구는 잔돈 몇십 원 가지고 실랑이를 벌였다더라. 또 누구는 봉사활동하는 학생들이 인사했는데도 노인이 모른 척했다더라. 그런 소문에 나 역시 그 노인을 이기적인 구두쇠로 단정해버렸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아침 일찍 출근하던 길, 비가 억수같이 퍼붓던 날. 우산을 집에 두고 나오는 바람에 전신이 비에 젖어가며 터덜터덜 길을 걸었다. 시장 입구에 다다랐을 때 그 노인의 가게 처마 밑에 잠시 멈춰 섰다. 비를 피할 곳이 거기밖에 없었다. 그런데 그때였다. 문이 삐걱 열리더니 노인의 얼굴이 드러났다. 무표정한 얼굴. 나는 순간 움찔했다. 괜히 혼날 것 같아서. 그런데 노인은 나를 위아래로 보더니 말없이 가게 안쪽에서 우산 하나를 꺼내 내밀었다. 나는 당황했다. 생각지도 못한 행동이었다. 나는 아 괜찮습니다. 그냥 비 조금만 피하고 바로 갈게요. 라고 말했다. 그러자 노인은 고개를 저으며 우산을 내 손에 억지로 쥐어줬다. 그리고 짧게 말했다. 일하러 가는데 젖으면 안 되지.
그 말을 들은 뒤에도 나는 고맙다는 말조차 제대로 못했다. 머릿속에서는 이 구두쇠 노인이 그냥 빌려주는 게 아니라 혹시 다음에 잔소리하려고 그러는 건가? 라는 쓸데없는 의심만 가득했다. 나는 어설픈 인사만 하고 급히 걸어갔다. 그날 저녁 나는 우산을 돌려주기 위해 다시 가게를 찾았다. 그런데 가게 앞에서 나는 믿기 힘든 장면을 보게 됐다. 노인이 어떤 아이에게 라면을 건네고 있었다. 아이는 다섯 살 정도 되어 보였다. 그런데 아이의 옷은 너무 낡았고 신발은 찢어져 있었다. 아이는 작게 고맙습니다라고 인사했고 노인은 말없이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나는 문틈으로 그 모습을 보며 순간 착각했나 싶었다. 그 노인이 누군가에게 공짜로 무언가를 주는 장면을 나는 처음 본 것이니까. 그날 이후로 나는 노인을 눈여겨보기 시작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내가 알고 있던 소문과는 전혀 다른 모습들이 하나둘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다. 며칠 뒤 늦은 밤 귀가하는 길이었다. 시장이 거의 문을 닫은 시간, 나는 구석에서 울고 있는 노인을 발견했다. 처음에는 지나치려 했다. 그런데 울음이 너무 절절했다. 참고 참다가 터져버린 사람의 울음이랄까. 결국 나는 다가가 조심스레 물었다. 어, 괜찮으세요? 노인은 깜짝 놀라 내 쪽을 보더니 급히 손등으로 눈물을 닦았다. 그리고 괜히 기침만 한번 하고 자리를 정리했다. 아무 말도 없었다. 나는 더 물을 용기가 나지 않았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날 이후로 마음 한켠에서 계속 걸렸다. 그 노인이 왜 울었는지, 왜 그토록 애써 감추려 했는지, 그냥 돈 아끼는 것밖에 모르는 사람이라면 왜 늦은 밤 혼자서 울고 있었던 걸까? 시간은 흘러 어느덧 명절이 다가왔다. 동네 대부분이 시끌벅적하게 명절 준비를 하는 동안 노인의 가게만은 여전히 조용하고 적막했다. 어느 날 회사에서 큰 실수를 하고 맥이 빠져 귀가하던 길, 나는 이상한 풍경을 목격했다. 노인의 가게 앞에 세 명의 남자가 서 있었다. 돈을 받아내러 온 사람들 같았다. 그들의 말투는 거칠고 위협적이었다. 언제까지 미룰 건데요? 우리도 사정 있다니까. 할아버지, 돈 있다는 거 다 알아요. 구두쇠라는 소문 다 들었고. 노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고개를 숙이고 손을 꼭 쥔 채 서 있었다. 놀라운 건 그들의 말이 끝난 뒤였다. 노인은 가게 안에서 작은 상자를 꺼내더니 그 안에 있던 두툼한 돈뭉치를 건넸다. 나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다. 저 노인이 돈을 저렇게 한꺼번에? 그렇게 돈을 챙긴 남자들은 떠났고 노인은 자리에 풀썩 주저앉았다. 그 모습을 보면서도 나는 다가갈 용기가 나지 않았다. 이유는 모르겠다. 아마도 내가 그동안 노인을 너무 단순한 사람으로만 생각해왔기 때문일 것이다. 그리고 어느 날 드디어 그 모든 의문이 풀리는 순간이 왔다. 평소처럼 늦은 밤 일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 노인의 가게 앞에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경찰차와 구급차도 보였다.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나는 사람들을 밀치고 앞으로 뛰어갔다. 가게 안으로 들여다보니 노인이 바닥에 쓰러져 있었다. 의식을 잃은 채. 한동안 누구도 이유를 몰랐다. 하지만 며칠 뒤 경찰 조사 결과가 나왔다. 노인은 수년 동안 동네의 몇몇 어려운 가정을 몰래 돕고 있었다. 생활이 힘든 아이들에게 먹을 것을 나눠주고 빚에 시달리는 가정을 대신 도와주고 혼자 사는 노부부에게 식료품을 문 앞에 두고 가던 사람. 모두 그 노인이었다. 하지만 그건 사람들이 몰랐다. 왜냐하면 노인은 절대 본인이 준 것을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때조차 자신의 이름을 밝히지 않았다고 했다. 사람들은 오히려 그것을 가게 물건 도난이나 오해로 여겼지만 정작 노인은 그마저도 말없이 넘겼다. 그리고 결정적인 사실. 노인은 자신의 전 재산을 빚에 시달리던 한 가정의 수술비로 사용했다. 바로 내가 몇 번 본 그 작은 아이의 집이었다. 그 아이의 아버지는 큰 병을 앓고 있었고 아이 엄마 혼자서는 도저히 수술비를 감당할 수 없었다. 노인은 자신이 평생 아껴 모은 돈, 아무도 모르게 숨겨두었던 돈을 모두 건넸다. 그러다 생활이 무너졌고 결국 스트레스로 쓰러진 것이었다. 노인의 장례식은 소박했다. 하지만 믿기 힘들 만큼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다. 도움받았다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다. 모두가 울며 말했다. 저는 그분의 이름도 몰랐어요. 왜 이렇게 혼자서 고생하셨을까요? 나는 장례식 끝에서 조용히 서 있었다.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리고 그의 작은 유품 상자 속에서 한 장의 쪽지를 발견했다. 누구에게 준다는 건 내가 잘나서가 아니다. 나도 누군가에게 받았기 때문이다. 그게 전부였다. 나는 그제야 깨달았다. 내가 얼마나 어리석은 선입견 속에 살아왔는지. 사람을 겉모습으로만 판단하고 소문만 믿고 진심을 보려 하지 않은 내가 얼마나 좁은 사람이었는지. 노인은 구두쇠가 아니었다. 그는 세상에서 가장 큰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다. 절대 티내지 않는, 보여주지 않는 진짜 어른이었다. 그날 이후로 나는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졌다. 그리고 가끔 새벽녘 그 가게 앞을 지나면 그가 내게 건네던 우산이 생각난다. 말없이 내밀었던 그 작은 친절. 그 속에 담긴 마음을 이제서야 이해하게 된 것이다. 이제 나는 누구도 함부로 판단하지 않는다. 그리고 마음 깊은 곳에서 자꾸만 그 노인의 말 없는 미소가 떠오른다. 나는 그를 무시했다. 하지만 그 사람은 내 인생에서 가장 큰 은인 중 한 명이었다. 그 사실을 너무 늦게 깨달아버린 것이 지금도 마음이 아프다.